실험적인 테스트넷에서 너무블록체인 거버넌스 모델 시험하기. 너무블록체인은 실험적인 테스트넷을 통해 거버넌스 모델에 혁명을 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거버넌스 모델의 효율성을 탐색함으로써 너무블록체인은 실제 시나리오에 적용할 수 있는 귀중한 통찰력과 교훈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이 기사에서는 실험적 테스트넷에서 너무블록체인 거버넌스 모델을 시험하는 것의 중요성을 자세히 살펴보고 이러한 구현에서 얻은 교훈을 강조할 것입니다. 너무블록체인 거버넌스 모델의 효율성 탐색. 거버넌스 모델은 결정이 내려지고 프로토콜이 업데이트되는 방식을 결정하므로 블록체인 플랫폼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복잡하고 분산된 특성으로 인해 최적의 거버넌스 모델을 찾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너무블록체인은 이러한 과제를 인식하고 실험적인 테스트넷에서 다양한 거버넌스 모델을 시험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실험적인 테스트넷을 통해 통제된 환경에서 다양한 거버넌스 모델을 탐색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함으로써 너무블록체인은 다양한 모델의 효율성을 평가하고 해당 모델의 강점과 약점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메인넷에 거버넌스 모델을 구현하기 전에 잠재적인 결함이나 취약점을 식별하고 해결하도록 보장합니다. 또한 이번 시험에서는 거버넌스 모델 내에서 보안 및 인센티브 메커니즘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너무블록체인은 네트워크 참가자에게 강력한 보안 조치와 적절한 인센티브를 보장함으로써 적극적인 참여를 장려하고 플랫폼의 성장을 촉진하는 안전하고 탄력적인 생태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험적 테스트넷에서 거버넌스 모델을 탐색하고 시험하는 것은 거버넌스에 대한 너무블록체인의 접근 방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투명성, 유연성, 보안의 중요성 등 이러한 실험을 통해 얻은 귀중한 교훈은 강력하고 포용적인 거버넌스 모델 개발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너무블록체인은 사용자 피드백과 실제 테스트를 기반으로 이러한 모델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반복하면서 블록체인 거버넌스 혁신의 리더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